그래서 이거는 굶지 않으면서 단식의 이점을 누릴 수 있게 되게 과학적인 다이어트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당연히 근감소를 상당히 예방하는 것으로 논문들이 여러 군데서 나오고 있어서 근육이 중요하신 분들도 좀 하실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웰케어 클리닉의 김혜영 원장님 모시고 계속해서 식단 이야기를 합니다. 오늘은 에프엠디, 에프엠디가 뭘까요?
그것도 약자를 딴 건데요. Fast Mimicking Diet입니다. 그러니까 fasting은 아닌데 fasting을 따라한 거거든요. 사실 단식하면 너무 좋잖아요. 굶을 수 있으면, 저도 못 굶는데 굶을 때 몸에서 여러 가지 몸에 이점들이 생기거든요. autophagy부터 비롯해서 항염증, 아, 자가포식이라고 해서 일종의 우리 몸을 청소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오토파지가 뭔가요?
해독하고 청소하고, 우리가 계속 외부에서 음식이 들어오면 그거 먹고 소화시키는데 바쁘잖아요. 근데 일단 들어오는 게 딱 중단되면 우리 몸에서 이제 그동안 소화 흡수에 쓰던 그런 기능들 대신에 자가포식이라고 해서 구석구석 정리해야 될 거 정리하고 수리하고 청소하는 일들을 하게 되거든요.
음.
지금 우리는 너무 고칼로리, 맛집, 먹방 이런 시대에 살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쉬어주는 게 필요한 것 같아요. 근데 단식을 하는 게 너무 어렵잖아요.
음.
저도 한 끼 굶으면 자꾸 아이한테 목소리 톤이 높아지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굶지 않으면서 단식의 이점을 누릴 수 있게 되게 과학적인 다이어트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단기간 내에 체중 감량을 넘어서 전반적으로 건강의 회복, 더 나아가서 장수까지도 좀 저희가 해볼 수 있는 그런 대표적인 식단인 것 같아요. 좀 더 연구 이런 부분도 소개시켜 주실 수 있겠어요?
에프엠디는 논문에 보면은 손상된 세포를 고치고 몸에 있는 염증을 줄이고 전반적인 건강을 개선시키고 그리고 복부 비만을 줄이고 살을 빼주고 인슐린 저항성을 줄이면서 더 고마운 거는 근육의 소실을 없게 한다는 게 에프엠디의 좋은 결과거든요. 그리고 면역 체계도 강화시키고, 우리가 어렸을 때는 골골거리면 어머님들이 밥 산처럼 쌓아놓고 먹어야 낫는다 하셨잖아요. 근데 그게 논문적으로 봤을 때 영양 결핍이 있을 때는 그게 맞는데, 우리가 대부분 비만한 상태고 조금 과체중인 상태에서는 사실 감기 때 한두 끼 굶는 게 오히려 감기에 낫는데 도움이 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에프엠디는 굉장히 많은 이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최근에 나온 연구들이 굉장히 많은데, 에프엠디라는 게 어쨌든 칼로리 제한을 할 수밖에 없는 부분이다 보니까 칼로리 제한을 일반인들은 사실 누구나 해도 상관없는데 고령이나 뭐 암 환자나 이런 분들은 소위 말해서 잘 먹어야 되는 상황이잖아요. 근데 이런 분들도 에프엠디를 하는 게 좋은가라는 논문이 계속해서 연구가 나오고 있는데, 결론적으로는 그 환자가 암의 액티브한 치료, 그러니까 지금 항암, 방사선, 수술 이런 걸 하고 있더라도 환자가 너무 삐쩍 마르거나 기력이 없는 상태가 아니라면 에프엠디를 해주는 게 오히려 암 치료에도 도움이 된다라고 나오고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제 에프엠디가 옛날에는 다이어트나 뭐 살 빼는 용도로 인식이 됐다면 지금은 정말 건강을 위한 거고, 논문에는 심지어 약간 표현이 이래요.
음.
너가 단식하는 만큼 그만큼의 생명을 더 얻을 수 있다. 그러니까 삼 일 굶으면 삼 일 더 산다는 거죠.
음. 음.
그런 식으로 이렇게 극단적으로 표현할 정도로 단식의 이점들을 많이 얘기하고 있는데, 그거를 그대로 가져가면서 굶지 않을 수 있기 때문에 저는 에프엠디는 많이 권하고 있어요.
제가 에프엠디 세 번 해봤으니까 저는 십오 일을 더 살 수 있겠네요. 예전보다.
오 일씩 다 채우셨나요?
다 채웠죠.
아, 저는 삼 일밖에 못 채워서, 예. 오 일이 적정 횟수긴 한데 저는 정말 안 되면 삼 일이라도 금토일이라도 하라고 꼭 설명드리거든요.
음. 음. 네, 구체적으로 보면 에프엠디를 어떻게 구성하고 식단을 어떻게 제한하는지 한번 좀 예시 한번 들어봐 주세요.
에프엠디는 사실 좀 약간씩 변이는 있을 수 있는데, 이제 기본적인 프로토콜은 첫째 날이 이제 시작하는 날이잖아요. 그럴 때는 한 천 칼로리 정도로 먹을 수 있도록 계획을 해요. 그래서 복합탄수화물 오백, 건강한 지방을 오백 킬로칼로리 정도로 해서 하고, 단백질을 뭐 백에서 이백 정도 해서 그걸 완벽하게 오백, 오백, 백 이렇게 지키라는 게 아니라 어림짐작해서 이렇게 천 칼로리 정도로 먹고, 저희 병원 같은 경우는 병원 전용 에프엠디 프로그램이 있기 때문에 그거를 드리면서 다양한 야채들을 조금 편하게 드실 수 있도록 설명을 하고, 수분 섭취 충분히 하고, 그리고 영양제 드실 수 있도록 하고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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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핵심이 단순 탄수화물을 거의 줄이라는 것이죠.
맞아요. 맞아요.
네.
약간 단순 탄수화물 디톡스도 같이 하는 개념이죠. 그리고 그 다음 이 일차부터 오 일차까지 사 일 동안은 약 팔백 킬로칼로리에 맞춰서 복합 탄수화물과 건강한 지방과 충분한 수분 섭취, 단백질 이런 걸 먹도록 하는데, 칼로리를 사실 한 끼에 많이 먹으면 우리가 팔백 칼로리 정도는 한 끼에 가뿐하게 먹잖아요. 저도 마음 먹고 뷔페 가서 먹으면 천오백에서 이 정도는 거뜬히 먹는 것 같아요. 근데 이제 팔백 정도를 하루에 나눠서 먹으면서 배고픔은 솔직히 조금은 있어요. 조금은 있지만 그래도 막 극도로 내가 단식을 해서 쓰러지겠네 이런 건 전혀 없거든요. vitality는 가져가면서 단식의 이점을 누릴 수 있기 때문에 저는 제 환자들, 특히 장이 안 좋고 해독 기능 망가지고 대사 망가진 분들에게는 굉장히 많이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음. 네, 현실적으로 해보니까 이제 첫날, 둘째 날이 제일 힘들더라고요.
네.
그리고 세 번째, 네 번째, 다섯 번째 정도는 익숙해졌는지 좀 편한데, 좀 더 그런 팁이 있으면 이제 물론 저희 병원에서 주는 거는 포뮬러 방식이기 때문에 정말 입이 심심하거든요. 그랬을 때 식단 방식이 아니라 이제 병원 방식으로 할 때는 저는 좀 먹을 수 있는 것도 알려주는데, 그게 대표적인 것이 복합탄수화물, 그러니까 당근이나 뭐 토마토나 오이 같은 것들을 먹게 하는, 또 이렇게 저작감이 좀 필요하니까 그런 것들은 괜찮고, 닭가슴살은 괜찮나요?
토마토. 저는 사실은 닭가슴살 정도까지는 드시도록 하고 있고, 시트러스 계열도 예를 들면 뭐 레몬, 자몽 그런 것도 다 괜찮고, 그 닭가슴살도 지금 뭐 염지에 첨가물 들어간 게 굉장히 많잖아요.
음. 음.
근데 퓨어한 닭가슴살을 충분한 야채와 먹는 정도까지는 전 너무 힘드시면 충분히 하시라고 설명을 드리고 있어요. 이거에 대한 경험이 아, 에프엠디 힘들어, 이런 경험이 남아서 다시 안 하는 것보다는 어 내가 이걸 성공했네, 할 수 있네 라는 첫 번째 성공 경험을 가져가면 두 번째 에프엠디를 쉽게 들어가거든요.
음,
그래서 저는 너무 힘들면 드시라고 설명드리고 있습니다.
음, 그 언뜻 적게 먹으면은 우리가 포도당을 근육에서 빼쓰니까 근육이 감소할 것 같은데 에프엠디는 어떻게 근육을 또 keeping할 수 있을까요?
에프엠디는 논문을 보면은 인슐린 저항성을 줄인다는 것들이 굉장히 많이 나와 있거든요.
음.
그래서 근감소증이 여러 가지 원인 중에 뭐 인슐린 저항성도 당연히 있고 뭐 다양하게 있겠지만, 그러면서 에프엠디는 다른 다이어트랑 비교했을 때 다른 다이어트는 필연적으로 우리가 근감소를 가져오는데, 에프엠디는 논문상으로 봤을 때 근육이 늘어나진 않았지만 당연히 근감소를 상당히 예방하는 것으로 논문들이 여러 군데서 나오고 있어서 근육이 중요하신 분들도 좀 하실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음. 음. 저희가 종종 이렇게 연속혈당계 측정하면서 환자들한테 이제 일반 식사하시고 오 일 정도는 에프엠디 하라고 하면은 확실하게 차이가 나는 게 혈당의 변동 계수가 거의 일정하더라고요. 그, 그러다 보면은 인슐린이 나올 일이 거의 없으니까 췌장도 좀 쉬게 만들고 인슐린 저항성이 굉장히 감소가 되는 것도 어, 당뇨 환자라든지 아니면은 이제 복부 비만 환자들한테는 이 에프엠디 자체가 굉장히 좋은 식단일 것 같기도 해요.
네, 굉장히 이제 평온한 혈당을 유지하게 되거든요. 그래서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단점이 없는 것 같습니다.
네, 근데 에프엠디를 이제 한 오 일 동안 보통 하는데 마치고 나서는 그 다음 후속 프로그램도 있을까요?
에프엠디를 하고 나면 이제 그 다음에 깨끗하게 해독을 했잖아요. 그러면 제가 이제 항상 설명드리는 게 그 다음에 먹기 시작하는 게 되게 중요하다고 설명을 드리거든요. 열심히 몸을 청소시켜 놨는데 뭐를 먼저 먹어야 될지는 먼저 여쭤보면 환자분들이 잘 아세요.
음.
아, 배달 음식 안 되고 패스트푸드 안 되고 줄줄 얘기하세요. 그대로만 <laughs> 하시면 됩니다. 설명을 드리거든요. 그래서 한 다음에 우리가 왜 단식을 해도 보식 과정이 있잖아요. 사실 에프엠디는 보식까지는 할 필요는 없지만 그래도 조금 더 클린한 음식을 먹어줘서 몸을 전체적으로 청소한 효과를 가져가면서 vitality, 저는 이제 항상 활력도가 있고 피곤하지 않은 게 굉장히 중요한 지표라고 보거든요. 그래서 그런 거 가져가실 수 있도록 그렇게 조금 안 좋은 음식들 살짝 제한해 주시면 고맙겠다 설명드리고 있습니다.
네, 에프엠디에 대해서 이제 병원까지 오지 않고 집에서 적용하기 위해서 아마 좀 더 지식이 필요하시면은 먹는 단식 에프엠디, 우리 정양수 원장님이 쓰신 책 최근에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